조만간에 그대 뭐가 있을까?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자, 반갑습니다. 호주시골아재 스티븐입니다. 캠핑 4일차. 캠핑 4일차. 오케이.
여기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봤어.
뭐라고?
상어도 봤어.
상어?
요만한 애 여기서 왔다 갔다.
아, 그래?
어.
오, 한번 보자.
물고기가 많은 것 같아.
아, 근데 여기 되게 신기하다.
응.
전부 다 돌이야, 돌.
여기만 그래.
아니, 어?
여기.
여기만 그래? 아니, 이게 돌이, 그리고 돌이 다 커.
다른 곳은
그 돌이 아니고 돌멩이 수준이야.
응.
그 부산에, 아니지, 거제도에 가면은 몽돌 해수욕장이라 있어.
어.
거기는 자갈로 돼 있거든?
어.
근데 여긴 돌이야. <laughs>
잠시 후.
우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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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오씨, 큰데? 온다, 온다, 온다. 저봐.
이거는 낚시하면 안 되는 데서 한다고 상어인가 어떻게 하는데 어떻게 빼지?
뭐야, 뭐야, 뭐야? 상어인가?
집게 가져와요, 집게.
상어야? 뭐야 이거?
어?
큰데 너무?
이런 거 잡을 게 아니었는데. 대박. 어떻게 이거 가져가고 이러면 여기 낚시 금지잖아.
자, 아침에 고기 큰 거 잡았습니다. 큰 거.
사이즈 재는 거 어딨어?
아, 여기 있어. 응? 빼봐봐. 자, 오오오오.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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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진짜. 응. 자, 재봐. 자, 사이즈.
봅시다. 이제,
끝에서 끝까지.
여기 57.
57cm?
57.
57.
응.
와, 빨리 작업해주세요.
칼 어딨어, 칼.
칼. 생선 한번 들어봐봐. 오케이.
응?
생선 한번 들어봐봐. 아, 이렇게 좀 오지 오면은 좀 한 번씩 큰 게 잡히는데 역시 낚시는 아침에 해야 돼. 잠깐만 들어봐봐. 보자.
여기.
와, 대박이네, 대박. 이거 엄청 맛있는 거잖아. 이거 종이 뭐지?
이거 엠프라?
엠프라?
응.
맛있는 거야.
응.
회로 먹기. 오늘 또 회에 또 소주구만. 기가 막히네. 아침부터 벌써 한 마리 잡아가지고 사이즈가 너무 커서 저거 한 마리면 충분할 것 같아.
어.
굳이 여러 마리 할 필요 없어.
Airport 엑스마우스 공항 all traffic 왼쪽으로.
Photography prohibited래. 찍지 마.
일단 먼저 map을 들어볼게요. Map 지도. 지도상으로 확인을 하면은, 자, 지금 보이는 지도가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입니다. 호주. 위성 지도로 볼게요. 이게 좀 보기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이번 여행에 저희들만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시드니에 살고 있는 사촌형 커플이 비행기를 타고 슝 날라와서 여기서 또 비행기 타고 슝 올라가서 여기서 만나가지고 여기서 같이 캠핑을 즐기고 캠핑을 하고 이렇게 퍼스로 내려올 그럴 계획이 있습니다. 멀죠? 엑스마우스 공항에서 우리 사촌 픽업했습니다. 픽업. 안녕. 손 한번 들어줘. 저기다 한번. 형도 손 한번 흔들어줘. 여기.
야, 나 얼굴 나오게 하지 마.
마스크 꼈잖아.
아이, 싫어, 싫어. 얼굴 나오게 하지 마.
마기꾼 우리 사촌 형.
아이, 이제,
손 한번 흔들어줘. 손 한번.
아이, 됐어, 됐어.
손 한 번만 흔들어줘.
아이, 됐어, 됐어.
그렇지, 그렇지.
신발 벗고?
방이니까 신발 벗고 들어와야지.
그렇지.
누나, 우리 스냅박스 내자, 스냅박스.
오, 우와, 이거 뭐야?
볼까?
오, 샤워실이네. 어머, 엄청 깨끗하네. 샤워실.
아, 이게 지붕이 진짜 올라가야지, 이렇게.
이게 화장실.
뭐, 이 화장실이야? 뭐야, 여기 뚫렸네?
이건,
잠그면 돼.
아, 이건 이제 옷장.
놓고. 이거 뭐야?
이거 냉장고.
아, 샤워실 분리되는 거야?
샤워실 되게 크다.
응.
이거는 저기, 냉장고.
이걸 개조하면 침대 하나 더 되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뭐 에어컨도 돼?
에어컨 되고.
오우씨.
우와.
야, 좋은데?
전자레인지하고 다 있지? 버너하고.
버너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여기 가스레인지고.
가스레인지고.
이거 마이크 아니야?
응.
마이크야.
아니, 이거 진짜. 야, 너, 자, 너무 연출하는 거.
아우, 우리 침대 되게 넓다.
누워봐봐, 이거 한번. 침대 누워봐봐, 한번.
파리가 왜 이렇게 많아, 근데 안에?
침대에 한번 누워봐봐.
그렇지. 우리가 손님이니까 여기서 자야지.
누워봐봐, 침대에 한번.
오, 편안해. 엄청 편안해.
잠자리가 편하면 하루가 편안합니다.
침대.
아, 모래가 아니고 돌이야. 전부 다.
이거 누가 만들었나 보네?
그런 것 같아. 저기도 있고 이것도 있고. 수심이 깊지도 않아.
근데 밑에 볼거리가 없네?
저기 있잖아, 저기 저쪽에.
저기까지 가야 된다고?
응? 수심이 얼마 안 깊어.
그 카약 타고 가야 돼?
아니, 수영해서 이렇게 바로 앞에까지. 저기 있잖아, 저기 수영. 코랄.
야, 저기 발 안 닿을 것 같은데?
여기서 수영 안 할 거야. 저기 가서 할 거야. 그리고
응?
불 좀 켜면 안 될까? 어두운데? 아, 내가 선글라스 켰구나.
응? 그냥 회 먹을 거랑.
좋은데? 이러면 또 술을 먹어야 되잖아.
아, 네, 스노클링 하는데 술 마시면은 종종 한 잔 먹어요, 종종 한 잔.
종종 한 잔 먹을까?
네.
아우, 초냄새가 엄청나다.
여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숟가락. 어떻게? 숟가락 내가 알려줄게. 잠깐만. 응.
할까요?
아침에 잡은 고기로 초밥 만들었습니다. 초밥. 우와, 뭐야 이거? 뭐야. 내가 좋아하는 초밥. 아, 원래면 밥만 먹어야 되는데, 아, 먹을 게 너무 좋아서 점심시간이지만은 소주도 한 잔 먹기로 합시다. 아, 진짜, 아니, 그 회 먹는데 소주 안 먹으면 억울하잖아. 그건 아니잖아. 또 잡는다고?
오키 언니 왈 또 잡으면 되지.
<laughs> 캠핑.
아, 그럴까요?
아, 싫어.
아, 언니 손 진짜 안타깝다. 아유.
아, 그러니까 아.
아, 이거 한국 레이저 안 돼. 레이저 바로 못 하던데? 이게 몇 년 있다 해야 되더라고.
스노클링 하러 갑니다. 아, 일단 뭐 스노클링 해야죠. 엑스마우스 근처에 유명하다는 곳인데 뭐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지만은, 오, 나쁘지 않습니다. 오, 뭐야, 사람들 왜 이리 많어? 사람들 왜 이리 많어? 왜 이리 많어?
이거 그래서 창피하다, 이거. 아, <laughs> 아, 나 이제, 아니, 씨, 요만한 들어갔는데 물안경 됐다 그거 이거 끼고.
아, 그걸 인지 알았어. 아, 당연하지. 부끄럽게 남들, 형. 아니, 그 누구도 이걸 안 써.
아, 창피하네.
형만 쓰는 거 있는 거야 지금.
애들도 그냥 편하게 다니는데.
그렇지. 형 혼자 이렇게 쓰고 있는데? 한번 들어가 봅시다. Let's go. Go go go. 자, 가시죠. 들어갔다.
가자.
잠깐만, 이거 좀 말림.
가자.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안녕. 형, 안녕 해줘야지.
아유.
<laughs> 잠깐.